자, 초록뱀미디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인 잘 타고 올라오고 있는 초록뱀미디어 되겠고요. 현재 흐름 보시면 어, 이십이 평 라인 하단 잘 받쳐주면서 얼마 전에 사천이백칠십 고점도 갈아치웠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장중 반짝 상승 흐름을 좀 보였지만, 어, 현재는 좀 밀려있는 그런 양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뭐 시장적인 요인을 감안했을 때 무조건 가는 그런 시장은 아니고 실질적인 이슈와 혹은 뭐 실적이 바탕이 되어야, 어, 슈팅을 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초록뱀미디어 같이 이렇게 세계 확실한 종목들이 좀 선명성이 또 이어지고 있고, 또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기업들이 중장기적으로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초록뱀미디어 현재 이슈, 뭐 미디어라는 거에서 어느 정도 캐치해 볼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이슈 체크해 보고요. 대응법도 말씀 올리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초록뱀미디어 되겠습니다. 초록뱀미디어 많이 보셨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겠고, 시총은 뭐 칠천억대까지 기록합니다. 매출액은 오백억이 안 돼요. 작년 재무제표 기준 아이에프알에스 국제회계 기준이긴 합니다만 오백억이 안 됐습니다. 주로 뭐 티비 드라마 제작 이런 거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, 뭐 관련돼 가지고 제가 지금 명확하진 않은데 유명했던 작품들이 좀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리고 현재 뭐 이슈되고 있는 것들이 보시면 돼, 하이브와 뭐 공동 제작 디피에스, 비티에스 드라마 촬영 완료했다 라는 내용도 있고요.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어느 날이라는 드라마가 방영될 것으로 또 보여지고, 틱톡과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도 했습니다. 이 마크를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, 네, 그런 기업입니다. 어, 뭐 그 외에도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칠백오십억 유증 납입 완료, 엔에프티 신사업 본격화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런 이슈가 아무래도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고, 엔에프티, 최근에 메타버스 이런 게 이슈인데, 어, 엔에프티에 대해서는 아직도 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쉽게 말씀드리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에요. 대체 불가능한 토큰인데, 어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림을 그리면 이거를 위조하고 변조할 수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다빈치가 그린 거래, 뭐 누가 그린 거래 라고 할 때 진짜? 아닌 것 같은데? 라고 하면 이거를 위조를 감별할 수 있는 그 감별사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감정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증서가 있어야 되고 그런 건데, 그거를 이 미디어 부분으로 옮겨왔다, 인터넷으로 옮겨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뭐 여러 가지 영상들을 캡처한다거나 이거를 재사용해가지고 재가공했다 라고 하면 이게 원래 주인이 누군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게 해결이 가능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게임 업종이고 뭐 여러 가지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초록뱀미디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? 뭐 라인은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육십 분 기준 육십이 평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애매하게 이탈 마감이 나오면, 이럴 땐 애매했죠. 이럴 때는 매도하지 않고요. 확실하게 이탈 마감 나오면 이때 매도를 좀 해주시고, 돌파 마감 나오면 다시 재매수 가능합니다. 그래서 육십이 평 라인, 육십 분 기준 육십이 평 라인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홀딩 가능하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